강현수의 실전 파워 투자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증권사 실계좌 투자대회 8회 우승과 30년 내공을 바탕으로 저희 방송에서는요, 해외선물과 주식의 실전 매매, 종목 추천, 시황, 하수를 고수로 만들어드리는 실전 교육을 전수해드리는 방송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면서 들어갑니다. 자, 여러분, 경제 전문가가 TV에서 나와서 떠들기도 하고 뭐 심지어 교수님들도 나오고 그러잖아요. 경제 전문가들이 과거는 기가 차게 맞춥니다. 뭐 차트 띄워놓고요, 뭐 그죠? 기가 차게 맞히죠. 지난 차트 가지고 누가 못합니까? 여러분도 할 수 있잖아요. 저도 하고. 그죠? 그런데 실전 매매를 하라면은 잘해요, 못해요? 그죠? 그런 것이죠. 예. 그래서 과거는 잘 맞춥니다. 설명도 잘하고 차트 뭐 보조지표 띄워놓고 잘합니다. 근데 미래는 못 맞춰요. 미래는 못 맞춥니다. 미래는 실전 베팅, 실전 매매를 하는 사람의 몫입니다, 여러분. 예? 우리처럼 실전 매매를 하는 사람 몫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오늘 이제 매매 기법을 하나 여러분들 설명해 드리는데, 요즘 어때요? 제가 항상 이전 영상에도 이야기했죠. 모든 것은 변한다. 과거에 여러분들 성공 투자한 사람들은 요즘 다 실패해요. 왜냐? 과거에는 가치주가 올라갔잖아요. 요즘은 어때요? 언택주, 그 다음에 개인이 사는 주식, 뭐 그 유동성을 바탕으로 그냥 밀어 올리는 거예요. 실적이 좋습니까? 뭐 실적이 좋을 리가 있나? <laughs> 코로나 팬데믹 다 난리인데, 그죠? 그래도 가는 거예요. 그래서 과거에 가치주 투자에가 성공한 사람들은 지금 호되게 혼이 나고 있어요. 그래서 저 말이 맞잖아요. 세상은 항상 변한다. 그래서 투자하는 사람은 더더군다나 소프트해야 된다. 사고가 부드러워야 된다. Understand? 뭐 그래 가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제 제가 코로나 팬데믹이 뭐 계속 될 것이다. 아쉽게도 그 말이 틀리길 바랬는데 또 계속되고 있어요. 그 미국보다 땅이 두 배나 큰 러시아도 땅이 그렇게 크니까 뭐 따닥따닥 붙어 살지 않는데도 코로나 팬데믹이 지금 뭐 그죠? 확산되고 있대요. 그죠? 그게 얼마나 이게 불행한 일입니까? 그죠? 예.
그래서 그 외부로 노출이 많이 안 돼요. 러시아라는 나라는. 그죠? 블라디보스톡이라는 항구도 어때요? 아주 추운 겨울에는 얼어가지고 배도 못 들어오고 그러는데 그 외부와 단절이 많이 되는 나라인데도 그렇게 퍼지는 거예요. 이게 답이 없는 거지 뭐. 그래서 제가 그랬잖아요. RNA 바이러스라 이게 변종이 자주 일어나고 뭐 이거는 간단치가 않다. 지금 계속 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쨌건 간에 여러분들이 제 과거 영상을 보면은 투자에 많은 실전 팁을 얻을 수가 있고요. 그래서 경제 전문가도 교수님들도 잘 모르니까 실전 프로 트레이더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내 기준이 있어야 돼. 내 기준. 에? 내 기준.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는데? 실전 매매 방법 아주 쉬운 걸 하나 가르쳐 드릴게요. 나는 이것도 이제 삼성바이오로직스도 제가 추천한 종목인데, 나는 무조건 바닥에서 10% 오르면은 10% 오르면은 무조건 매수한다. 나는 꼭지에서, 나는 꼭지가 어디가 될지 모르죠. 이건 더 갈 수도 있고 꼭지가 어딘지 모르지만 꼭지에서 10% 떨어지면 무조건 판다. 이러한 매매 기법을 제가 오늘 소개해 드리는 거예요. 무슨 말 이해가십니까? 수익은 누가 준다? 수익은 장이 줍니다, 여러분. 수익은 전문가가 주는 게 아니고, 수익은 교수가 주는 게 아니고, 이코노미스트, 애널리스트가 주는 게 아닙니다. 그 사람은 전망만 할 뿐이에요. 여러분, 저는 실전 매매에서 매일 수익 내는 걸 보여드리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방송에 나와서 차트 띄워놓고 뭐 PMI가 어떻고 뭐 연준의 스탠스가 어떻고 떠드는 사람들 실전 매매 보여주던가요? 안 보여주잖아요. 못 보여주잖아요. 그런 실력은 없잖아요. 이론하고 실전하고는 다릅니다, 여러분. 이론하고는 실전하고 다릅니다. 예? 투자를 직접 하고 매매하시는 분은 제 말 이해할 거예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실전 매매를 잘하려면 저 방송을 보셔야 되는 거예요. 그것도 어떻게 열심히, 어떻게 반복해서. 그래야 내공이 생기는 거지. 그죠? 자, 그래서 오늘 소개할 매매 기법은 바닥에서 10% 오르면 눈 감고 사고, 꼭지에서 10% 떨어지면 눈 감고 판다. 얼마나 간단합니까? 매매는 간단하고 단순해야 합니다. 또 다른 종목 볼까요? 자, SK. 자, 바닥에서 10% 오르면 사고, 꼭지에서 10% 떨어지면 판다. 뭐 그러면 될 거 아니야. 그죠? 그러면 될 거 아니야. 뭐 어렵지 않지. 오늘 SK 바이오팜도 오늘 상장했는데 그 종목도 그런 원칙대로 하면 돼요, 사실은. 그죠? 자, 그 다음에 또 다른 종목 하나 더 볼까요? 뭐 한국석유. 바닥에서 10% 오르면 사고 꼭지에서 10% 떨어지면 판다. 뭐 그러면 되겠네. 그죠?
여기서 바닥에서 10% 오르면 사고 꼭지에서 10% 떨어지면 판다. 뭐 여기서 팔았겠네. 그죠? 대충 여기서 팔았겠네. 그럼 이거 먹은 거지 뭐. 이거 먹은 거지 뭐. 아니면 여기서 팔 수도 있고, 그죠? 그래 되는 거예요, 여러분. 자, 그러면요, 10% 매매 방법도 굉장히 잘 맞습니다. 카카오, 제가 추천한 카카오 보세요. 바닥에서 10% 오르면 사고 꼭지에서 10% 떨어지면 파는데 안 떨어지니까 계속 홀딩이네요. 뭐 이렇게 가는 거죠. 이해 가십니까? 그래서 수익은 시장이 주고 나만의 원칙이 있어야 되고 나만의 규칙이 있어야 되고 나만의 전략과 전술이 있어야 되는데 10% 투자 방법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립니다. 투자는 간단해야 되고요. 어떻다? 쉬워야 되고요. 어떻다? 투자는 수익 확률이 높아야 됩니다. 여러분. 자, 제가 도전 라이브 방송 프로젝트를 진행합니다. 500만 원으로 한 달에 1000만 원 만들기 프로젝트. 하수나 중수는 제가 매매하는 걸 보면은 투자 내공이 엄청 up될 겁니다. 방송 시작은 2020년 7월 20일 저녁 10시부터 하고요. 유튜브 실시간 스트리밍 강현수의 실전 파워 투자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제가 지금도 매일매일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예, 증권사 실계좌로 딱 500만 원만 넣고 이걸 할 예정입니다. 팬 서비스 차원에서. <laughs> 자, 여러분 성공투자 기원 드리고요. 건강관리 잘 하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면서 다음에는 더 멋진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강현수입니다.